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느린 버전으로 말씀드릴게요. 미용업을 하고 계신다면 일 년에 한 번씩 위생교육을 받으셔야 되는데요. 요즘은 일 인 샵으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내가 네일, 피부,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세 가지를 다 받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리고 더군다나 한 가지를 이수했는데 구청에서 이런 문자를 계속 받으신다면 걱정이 되실 거예요. 저도 한 가지를 분명히 이수를 했는데 저런 문자를 계속 받아서 나중에 구청에 확인을 해보니 여러 가지 시술을 하고 있어도 그 중에 한 가지만 위생교육을 이수하시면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 인 샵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고 계신다고 해도 위생교육은 저 중에 한 가지만 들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꼭 참고하셔서 여러 가지를 이수하느라고 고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면 저는 내일 또 다른 정보를 가지고 올게요. 안녕.